우리나라 국민이 여가를 즐기는 시간이 십 년 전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는데 가족과 함께 여가를 보내는 경우는 줄고 나 홀로 여가를 보내는 경우가 늘었습니다. 여가를 보내는 방법은 티비 시청이 가장 큰 비중이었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가 십이일 발표한 이천십육 국민 여가활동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우리나라 국민들의 평일 여가 시간은 평균 삼 점 일 시간, 휴일 여가 시간은 오 점 영 시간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는 직전 조사인 이천십사 년의 삼 점 육 시간, 오 점 팔 시간에 비해 모두 감소한 것입니다. 십 년 전인 이천육 년과 비교하면 평일 여가 시간은 이천육 년의 삼 점 일 시간과 동일하고 휴일 여가 시간은 이천육 년 오 점 오 시간보다 감소했습니다. 여가 시간은 이천십 년 평일 사 점 영 시간, 휴일 칠 점 영 시간으로 정점을 찍은 이후 하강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. 월 평균 여가 비용은 지난해 십삼만 육천 원으로 이천십사 년 십삼만 원에 비해 육천 원 증가했습니다. 지난해 여가를 어떻게 지냈는지 내용별로 분석해보면 가장 많이 한 개별 여가 활동은 텔레비전 시청으로 사십육 점 사 퍼센트에 달했고 다음이 인터넷 누리소통망, 게임, 산책 순이었습니다. 여가 활동 유형은 휴식, 취미 오락 활동, 스포츠 참여 활동 순이었습니다. 여가 활동을 혼자서 한 경우는 지난해 오십구 점 팔 퍼센트로 이천십사 년 오십육 점 팔 퍼센트보다 증가했습니다. 반면 가족과 함께 여가를 즐긴 비율은 지난해 이십구 점 칠 퍼센트로 이천십사 년 삼십이 점 일 퍼센트보다 감소, 일 인 가구 증가 등 세태 변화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아울러 국민여가활동조사는 이 년마다 문체부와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함께 실시합니다. 이번 조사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의 만 십오 세 이상 남녀 일만 육백이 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.